나 임우일, 무명의 생활을 끝으로 드디어 성공했다. 오산이 나를 부르고 있다. 내가 살던 오산에 성공한 나로 돌아오니 세상이 나를 기억해주고 있다.
와, 대박이다.
행복한 나날을 꿈꾸며 내 꿈을 키워온 이 도시에 나는 작은 선물을 하려 한다. 누구냐 넌? 나는 알 수 있다. 이 사람의 냄새를. 너도 그래서 왔구나. 고향사랑기부제. 우리에겐 더 큰 기쁨이 오니까.